오늘의 현장은 이 인근에서도 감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양주시 덕계동의 대규모 신축단지입니다. 아직 오픈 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넓은 테라스 세대, 3룸 타입, 복층 타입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의 현장은 아직 가 오픈 전인데도 이렇게 넓은 지하 주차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층고도 정말 높아서 대형 트럭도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넓은 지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우리 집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실 사이즈부터 정말 이 인근에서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부터 중문까지 사이즈만 3m 70이 나올 정도로 정말 넓은 전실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보통 웬만한 신축 현장 가면 신발장 공간도 키 큰 장 3칸인데 오늘의 우리 집은 키 큰 장 넉넉하게 5칸으로 상하부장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중간에 허리선반도 널찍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용품, 차키, 손소독제 충분히 놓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시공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역시 넉넉한 단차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일 신는 신발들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 바닥 공간은 무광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줄눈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 벗고 들어오는 먼지톱 공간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우리 집은 보여진 데가 다가 아닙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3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중간에는 전실거울도 부착이 되어 있으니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 번씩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 신발장 공간도 단차 넉넉하게 뒀기 때문에 키 큰 신발, 목이 긴 신발도 편안하게 정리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은 전실 공간에서 신발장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요, 반대쪽 공간에 실내 테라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함께 나가 보실게요. 와, 사이즈 정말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실내 테라스 공간은 기준층에도 다 들어갑니다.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에는 싱크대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 공간도 공간 넉넉하니까 수납장 짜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넉넉해서 이 공간에서는 실내에서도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우리 집은요, 실내 테라스 공간부터 압도적이네요. 아직 준공이 되지 않은 우리 집은요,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질 예정입니다. 자, 오늘의 우리 집 저와 같이 바로 함께 들어가서 만나보시죠. 오늘의 우리 집 컨셉을 말씀드리면 한마디로 black and white네요. 벽체 공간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해서 마감되어 있고요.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우리 집 층고 정말 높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2m 70이나 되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는 오늘의 우리 집입니다. 바닥도 요즘에 많이들 선호하시는 타일형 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 사이즈 다 압도적인 우리 집 1번 방은 안방 공간이에요. 와, 이렇게 조용하고 아늑한 침실이면 정말 잠이 잘 올 것 같은데요. 환기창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창가 자리는 3950, 거의 4m예요. 넉넉한 벽체 사이즈는 3370, DP가 되어 있는 것처럼 이 공간에 넓은 침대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대형 TV, 이쪽 공간에는 널찍한 파우더장 놓고 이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우리 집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 순환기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 퀄리티면 있어야 될 공간이 있겠죠? 오늘의 우리 집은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넉넉한 우리 집 드레스룸 공간은 시스템 행어 설치하시면 집에 있는 웬만한 옷들 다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서브 욕실 공간인데 퀄리티가 역시 남다르네요. 반대쪽으로 독립된 글라스 파티션을 설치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매립형 샤워기죠. 반대쪽 공간은 와이드한 유리거울 수납장과 조적식으로 준비가 된 고급스러운 세면대 공간, 목욕용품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러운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단차 시공도 되어 있으니까 활용도 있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1번 방 보셨고요. 다음은 2번 방 가보실게요. 우리 집 2번 방도 층고가 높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뽑아놨는데요. 폭은 2650, 넓은 벽체 공간은 11자 장도 들어갈 수 있는 3340, 성인 자녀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오늘의 2번 방입니다. 이쪽에 침대 놓고요. 이쪽에는 책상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는 널찍하게 붙박이장 놔주시면 딱 맞겠죠. 사이즈가 좋아요, 좋아요. 다음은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호텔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도 와이드한 유리거울 수납장, 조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세면대 공간과 목욕용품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글라스 파티션으로 독립된 넉넉한 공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변기도 깔끔하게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3번 방 보실 건데요. 집이 정말 좋네요. 우리 집 3번 방도 역시나 사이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넉넉한 환기창 자리 2650, 벽체 자리는 3340이에요. 11자가 넘죠. 이쪽엔 침대, 이쪽엔 붙박이장. 이쪽 공간에는 넉넉하게 화장대와 책상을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이방에도 공기 순환기 설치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는데요. 집이 어떠신가요? 정말 놀라실 공간이에요. 거실과 주방 공간 같이 보실게요. 와, 우리 집 거실 사이즈 이런 분위기 덕계동에는 지금까지 없었어요. 우리 집 거실 전면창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채광, 환기, 거리감 다 잡았어요. 우리 집 거실 폭은 4730, 넉넉하게 대형 소파나 5인용 소파 집어넣을 수 있는 소파 자리는 3550, 천정에는 라인 조명과 pinpoint 조명이 다 들어가 있어서 집이 환하고 밝은 느낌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소파 공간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공기순환기 컨트롤러도 다 매립 시공됩니다. 자, 오늘의 우리 집 거실 공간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어요. 5m 정도 되는 거실 공간이기 때문에 대형 TV 놓고 보실 수 있는 넉넉한 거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1층은 테라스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정말 넓거든요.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는 거실과 주방의 중간 공간이기 때문에 시원한 공기 실내 공간에 전체적으로 퍼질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도 개방감 있는 일체형 구조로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마에서는 나오는 이렇게 넓은 주방 공간 오늘 바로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주방 공간에는 수납 공간 걱정 안 하도록 이렇게 널찍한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마련해 드렸고요. 아일랜드 식탁과 하부장 선반은 이렇게 11자 구조라 어머님들 동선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도 환기 잘 되라고 와이드하게 뽑아놨습니다. 뒤쪽 공간은 선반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우리 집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하셔야 돼요. 아일랜드 식탁 밑쪽으로도 하부 수납장 공간 넉넉하게 만들어 드렸고요. 아일랜드 식탁 자체도 사이즈가 넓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식재료 놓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은 인덕션 3구로 넣어드렸고요. 대면형 후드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싱크볼은 대형 사각으로 넣어드렸고요. 개방감이 있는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물론 준비해 드렸고요. 이제 빌라에서도 이런 공간 꿈꾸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전시 상품인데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요. 위에도 수납장 공간 넣어드려야죠. 거실과 주방 사이에도 이렇게 환기 채광창 넣어드렸고요. 6인용 식탁도 충분히 들어가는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에 동선 좋게 다용도실 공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같이 가보실게요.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도 사이즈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등급 귀뚜라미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넉넉한 사이즈로 넣어드렸어요. 대형 워시타 넣을 수 있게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 공간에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은 단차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은 물청소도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집 실내 공간 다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는 넓은 야외 테라스 공간이에요. 야, 우리 집 넓은 테라스, 이 공간은 우리 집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배수로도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만 33평, 집 한 채 더 드리는 거예요. 테라스 공간 옆쪽으로도 화단이나 꽃을 심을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은 거실에서든 실내 테라스에서든 다 나오실 수 있어요. 집 사이즈에 테라스 사이즈 1+1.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 대단지의 덕계동 인프라, 덕계역까지도 이용이 가능한 신축 빌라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아파트 못지않은 넓은 사이즈의 퀄리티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3룸 테라스 타입 넓은 복층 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 2억 후반부터 5억 초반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특가 세대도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은 생애 최초 시 실입주금은 2천부터 오늘의 집 입주가 가능하시고, 한 세대 준비가 되어 있는 특가 세대는 무입주도 가능하니까 영상의 연락처 연락 주셔서 오늘의 집 빠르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